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오직 내 주 예수님만 모시고 여기서 주의 나라 이루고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덧입혀 주시옵소서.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어 먼저 주 앞에 엎드려 싸우니 하나님, 오늘 우리 각 사람에게 예비하신 주의 은총으로 가득 채우시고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16장 14절부터 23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6장 14절부터 23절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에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이 나으시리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신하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잘 타는 사람을 구하여 내게로 데려오라 하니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사울이 이에 전령들을 이새에게 보내어 이르되 양치는 네 아들 다윗을 내게로 보내라 하매 이새가 떡과 한 가죽 부대의 포도주와 염소 새끼를 나귀에 실리고 그의 아들 다윗을 시켜 사울에게 보내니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 앞에 모셔 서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를 드는 자로 삼고 또 사울이 이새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원하건대 다윗을 내 앞에 모셔 서게 하라. 그가 내게 은총을 얻었느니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아멘. 사무엘상 16장 후반부는 하나님과 함께함에 대해 말씀을 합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내가 부단히 함께 하기 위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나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임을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그래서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내가 나아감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지도록 내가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지금 여기서 주님과 동행하게 됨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은혜는 그렇게 내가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부단히 함께하려 하는 것과는 비할 수 없이 하나님께서 오히려 나와 함께하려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먼저 다윗의 경우를 보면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됩니다. 목동이었던 다윗은 아무리 자기가 힘쓰고 애쓰고 노력한다고 해도 결코 왕궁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사울이 보낸 전령들이 와서 자신을 데리고 궁으로 들어가는 은혜를 입습니다. 또한 다윗이 아무리 사울 앞에서 열심히 수금을 탄다고 해도 그래서 악령이 떠난 것이 아니죠. 14절에 말씀한 대로 사울을 번뇌하게 하고 괴롭게 하는 악령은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입니다. 그러니 다윗의 수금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이 사울 앞에 수금을 탈 때 그 악령을 떠나도록 역사해 주신 것이죠. 뿐만 아니라 21절 22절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 앞에 모셔 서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를 드는 자로 삼고 또 사울이 이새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원하건대 다윗을 내 앞에 모셔 서게 하라 하라. 그가 내게 은총을 얻었느니라 하니라. 사울이 다윗을 크게 사랑할 상황이 아닙니다. 물론 다윗이 와서 수금을 타 악령을 떠나도록 했으니 그럴만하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다윗은 사무엘이 기름 부은 사람입니다. 사울의 입장에서는, 게다가 악령이 들려있는 사울로서는 다윗을 크게 경계하고 처음부터 왕이 될 길을 막아서야 할 텐데 오히려 다윗을 무기 드는 자로 삼아 자신을 모시도록 임명합니다. 물론 성경이 말씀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사울이 이 다윗이 기름 부음 받은 자인 것을 몰랐을 가능성이 높지만 어쨌든 도저히 왕궁에 들어갈 수 없는 다윗이 사울의 무기 드는 자가 돼서 왕궁의 가장 중심에 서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처럼 도저히 일어나기 어려운 일들이 다윗에게 일어나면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드러나고 확증되고 있다라는 걸 오늘 말씀이 전해줍니다.
지난 시간 함께 살펴봤던 것처럼 부단히 말씀을 이루기 위해 다윗이 힘쓰며 나아가자 그 다윗으로 인해 사울의 번뇌, 즉 혼돈이 물러가게 될 뿐 아니라 다윗 자기의 삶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형통이 나타나고 있음을 보라는 이야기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사울입니다. 분명히 14절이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말씀하며 시작을 했습니다. 이처럼 사울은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아서 아예 하나님의 영이 떠났는데도 하나님은 또 그와 함께 하시려고 어떻게 하고 계시느냐? 그에게 좋은 신하들을 붙여주십니다. 사울은 내게서 하나님의 영이 떠났는지, 지금 내게 일어나는 이 번뇌가 악령 때문인지 분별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데 사울 곁에 있던 신하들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무엇이 원인인지 정확히 분별하고 판단하여 왕에게 아뢰는 지혜로운 신하들이 그의 곁에 있습니다. 문제만 파악하는 것뿐 아니라 곧바로 그에 대한 실질적인 해결책까지 구체적으로 제시해 줍니다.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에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이 나으시리이다 하는지라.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케 하니 수금 잘 타는 자를 데리고 와서 하나님의 성호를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면 악령이 떠나게 될 것이다 라고 그 해결책을 알려주는 거죠. 아무리 해결 방법을 이렇게 찾았다 할지라도 그 일을 행할 사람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일인데 18절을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자신의 주군이 악령이 들었는데도 그가 회복되기를 바라며 어떻게든 잘 모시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 악령을 쫓아낼 방법만 아니라 그 일을 행할 수 있는 사람까지 정확히 구해서 왕 앞에 데려오는 놀라운 신하들이 그의 곁에 있습니다. 이처럼 주변에 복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사울 곁에 붙여주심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로 돌이킬 수 있도록 역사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사울 외적으로 좋은 신하들을 붙여주셨다면 사울 내적으로도 역사하셔서 그가 다윗을 크게 사랑할 마음도 부어주셨습니다. 그저 수금 타고 악령 쫓는 사람으로 부린 것이 아니라 다윗을 크게 사랑해서 자기 무기 드는 자로 삼을 만큼 온전히 신뢰할 마음까지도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부어주셨습니다. 그의 마음이 계속 번뇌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사람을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사울에게 역사하시고 또 역사하시고 또 역사하셔서 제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을 자기 가장 가까이에서 보고 도전받고 깨닫고 사울도 마음이 새롭게 돼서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너무나 너무나 원하고 계시는 것을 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와 비할 수 없이 놀라운 이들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부단히 하나님과 함께하려는 다윗보다 사울에 가까운 사람들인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해야 되는 것 알고, 그러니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야 됨을 알지만 사울처럼 상황과 환경 때문에, 사람 때문에 근심하고 염려하고 낙심하고 번뇌하며 살아갑니다. 우리 마음과 영혼이 무뎌지고 굳어져 버려서 하나님 바라보고 기도와 말씀으로 살지 못하고 고뇌하고 번뇌하고 또 어떻게든 내 힘으로 하려고 아등바등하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상황과 환경을 여시고 사람을 붙여주시고 마음과 생각만 새롭게 하시며 역사하신 정도가 아니라 아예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우리 곁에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면 어떤 삶을 살아가게 되는지 분명하게 보고 경험케 하셨습니다. 예수님 하나님과 늘 함께 하시자 풍랑이 일어나는데도 그 풍랑이 아무 문제되지 않고 잠잠해집니다. 빈들에 먹을 것이 하나도 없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충만한 온전한 공급이 이루어져서 오병이어의 이적이 일어납니다. 수많은 질병을 가진 사람들이 나음을 얻고 귀신에 들린 자들이 온전케 됩니다. 하지만 제자들이 그러했듯이 우리에게 이런 일들이 경험되어도 또 우리는 그때뿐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예 하나님과의 막힌 담을 만든 우리 죄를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고 다 허물어 버려 주셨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성령도 보내주셔서 지금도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바로 이런 분이시라는 거죠. 어떻게 하면 나와 함께 하려고, 어떻게 하면 우리와 함께 할 수 있을까 하여 하나님이 이렇게까지라도 힘쓰고 애쓰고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오늘도 붙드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사람들 곁에 붙여주시고 하나님 함께 하시는 사람인 다윗을 크게 사랑하고 누구보다 신뢰할 마음까지 다 부어주시며 역사해 주셔도 그렇게까지 나와 함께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지 못한 사울은 계속 잘못된 선택과 결정을 하며 스스로 멸망의 길로 달려가고 맙니다. 오늘 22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은총 입혀주신 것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자기가 왕이기 때문에, 내가 왕이기 때문에 도저히 왕궁에 들어올 수 없는 목동 다윗에게 내가 은총을 베풀었다. 그가 내게 은총을 얻었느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맞는 말이죠. 왕이 큰 은혜, 시혜를 베풀어서 어쩌면 가장 천박한 목동을 왕궁 한가운데로 무기 드는 자로, 자기 곁에 가장 신뢰하는 자로 두었으니 맞는 말인 것처럼 보이지만 야고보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온갖 좋은 것들, 은혜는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는 줄 믿습니다. 온갖 좋은 것들 모두 다 빛 되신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내게 임해오는 것입니다. 누가 내게 잘 해줘서, 누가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그런 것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나와 너무나 너무나 함께하기 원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복된 인생, 하나님과 분리되지 않았던 저 에덴 동산 같은 삶을 살기 원하셔서 오늘도 우리를 이렇게 또 붙드시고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며 은혜 더하고 계심을 분명히 깨달아 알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도 이렇게 좋은 성도들 우리 곁에 붙여주신 은혜 깊이 깨달아 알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이런 말할 수 없는 사랑을 깨달아 알아 또 마음 깊이 담아 우리도 그 사랑에 응답하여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힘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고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 그 말씀 따라 부단히 우리 걸음을 믿음으로 내어 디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참으로 저 에덴 동산과 같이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 없는 하나님 나라를 오늘 우리 모든 걸음걸음마다 이루고 누리고 전하며 살아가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다윗처럼 사울처럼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또 입어 살아감을 분명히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이 기도의 시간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 같은 자에게 하나님 얼마나 함께하기 원하시는지, 오늘도 내가 고아처럼 홀로 사는 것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복된 삶 살기를 얼마나 원하시는지, 이 새벽 첫 시간부터 그래서 나를 여기로 붙들어 주신 줄 믿사오니 주님, 우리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장 복된 걸음을 오늘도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복된 삶을 살아감에 부족함 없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여기 모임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